만화영화 토크쇼 대형팬더, 저는 정크이고요.
대장, 부대장, 삼석. 삼석 인썸입니다.
호로자스 미노타우르스입니다. <laughs> 부모님한테 면이 안 서서 가면이라도 쓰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
구멍 어딨나요, 구멍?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하려고 했는데 급하게 땡겨 쓰게 됐습니다.
대형 팬더의 인기 영합이 사라지길 위기라서 땡겼었죠.
아. <laughs>
원나블의 그 마지막 마지막 키워드 <laughs> 블리치입니다.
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너바나의 일집 앨범 아니죠.
아, 네.
네.
유명한 건 그쪽이 더 유명하니까.
네. 쿠보 타이토 씨.
통칭 쿠보.
네.
네, 그분의 두 번째 작품이죠.
음.
원래는 좀비 파우더라는 작품을 연재하다가
네.
네.
바로 넘어온 게 바로 이 블리치인데, 어, 이천일 년 팔월부터 소년 점프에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야, 길게 했네.
어.
네, 전성기 때는 뭐 원피스, 나루토만큼이나 어,
아, 부럽지 않은.
어, 네.
인기도 많았고 해외에서는 사실 원피스보다도 인기가 많았던 작품인데,
어, 원피스보다도요?
네.
네, 해외에서는
어.
네.
인썸이 좋아하는 말 있잖아요.
네네.
와페니즘.
와펜이죠.
<laughs> 와페니즘의 절정이었던 작품들이 바로 나루토랑 블리치죠.
아. 음. 네네.
네.
네, 칼 나오고 닌자 나오고 거기다가 뭐 사신 얘기 나오고 영혼 얘기 나오고.
아. 오리엔탈 판타지를 약간 자극하는.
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나라도 그 신과 함께 있지 않습니까? 네.
신과 함께도 어떻게 보면 뭐 코리아 블리치.
아, 예.
<laughs>
<laughs>
아니지. 싸우자 귀신아가 좀 더 코리안 블리치 아닐까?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팬보다 안티가 더 많아요. 아, 물론 그 만화책을 사서 보시는 분도 있겠지만 불법 루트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아, 일찍 일어나는 새라고 하죠.
네.
미리미리
아, 네, 뭐 얼,
아, 예.
보시는 분들.
얼리버드님.
네,
얼리버드님들.
네,
얼리버드.
네.
얼리버드님들께서는 또 그런 말씀을 하세요.
네. 아, 예.
어, 내가 지금까지 봐온 게 아까워서 본다.
아. <laughs>
<laughs> 얼리버드님들께서도 그러는데 어, 직접
네네.
국내, 어.
단행본을 사서 보던 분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 네.
그 피해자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까도 돼요.
네.
있기 때문에.
아, 예. 아, 예.
저도 만화책을 모으다가 두세 번의 경화소를 겪은 다음에 어, 이제 더 이상 이 만화에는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사지 않았어요.
네. 네. 네.
네.
네.
블리치 스토리는 사실 길게 하기가 좀 싫어요.
네.
길게 하기 애매하죠.
<laughs> 네, 애매해요.
사실 별 얘기 없지 않나요?
큰 얘기는 큰 줄기는 이제 그 어린 시절부터 이제 귀신을 봤던 소년 이치고가 또 여기서도 boy meet girl 루키아라는 사신을 만나게 되고 그 사신에게 힘을 양도받게 됩니다.
<laughs> 네. 네.
어쨌든 이 사신 대행이 되면서 호로라는 일종의 그 유령이죠, 귀신.
네. 네. 컨저링에 나오는 악령 같은 거로 보면 되는 건가요?
아, 그렇지, 그렇지.
네네.
그렇게 해서 승천을 시켜주고 좋은 일을 하는 그런 만화였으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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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후에 사신과 사신, 다른 종족과 종족 이런 식의 이제 배틀물로 변화하게 됩니다.
네. 음.
스토리는 아까 전에 그 시놉시스 외에도 챕터가 나뉘어요. 사신의 일을 대신 해주는 사신 대행 편이 있고, 어, 루키아를 구하러 가는 소울 소사이어티 편,
네. 네.
음흠.
아, 그리고 이제 그 편에서 만나게 된 새로운 적, 아이젠 소스케와
네.
아, 성시경 씨요?
예, 예, 예.
네. <laughs>
그분과 결전을 그리는 이제 아란칼 편.
네.
네.
어, 그리고 아란칼 편에서 잃어버린 사신의 힘을 되찾으려고 노력하는 풀브링 편,
네.
풀브링이?
사신 대행 소실편이라고도 하고요.
네.
어, 네.
네, 그리고 이 이후에 또 이제 퀸시라는
네.
네.
사신과 비슷한 그 인간과 전면 대결을 펼치는 청년 현철편. 이게 퀸시랑 사신은 뭐 흑과 백 뭐 이런 느낌을 조금 반대되는 그런 성향을 갖고 있죠.
그쵸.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이 있어요.
네.
이게 바로 유유백서랑 많이 비슷하죠.
아, 예. 유스케가 이제 처음에 연계 탐정이 되는 과정이랑 굉장히 비슷한데요.
네. 그렇죠.
어, 나 이거 내용 대형 팬더에서 본 것 같은데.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나 대형 팬더 본 적 있어, 이거.
아, 이렇게 한번 또 유유백서 한번 끌어올리는 겁니다.
어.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
<laughs> 자, 여기 카드 나오고 있고요.
<laughs> 이렇게 한번 끌어올리는 거고요.
<laughs>
유유백서처럼 사신대행편이 정말 인기가 없었대요.
네네.
네,
어.
음, 매우.
매우 인기가 없어가지고 계속 이제 그 앙케이트 설문조사에서도 항상 하위권을 차지할 정도로.
네네. 네.
그래서 일반적인 점프였으면 분명히 폐지할 각이었는데
네네.
네.
출판사에 아버지가 있는 것처럼, 네,
어,
아,
밀어줘요.
얘, 얘가 잘 될 그 떡잎이 보였나?
출판사가. 그런가 봐요. 뭐 하여튼 뭔가가 있었어.
어. 네네.
그래서 이제 이 자연스럽게 배틀물로 변환을 하면서 이제 인기가 팡 터지게 되는 거죠.
네네. 어, 네.
딱 그 시점 이제 소울 소사이어티 편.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네.
고기로 진입하게 되면서 바로 이제 원나블의 반열에 들어서게 되죠. 국내에서는 이제 서울문화사에서 발매를 하게 되는데,
네.
서울문화사면 점프였죠.
네, 아이큐 점프.
네.
네, 블리치를 처음 시작할 때가 바람의 검심 작가의
아이큐 점프. 네.
네.
그 건블레이즈 웨스트인가? 그 작품이 있었어요. 이게 짧게 나온 작품인데 그게 끝나고 블리치가 이제 일본에서 이제 새로 연재되는 만화다 해서 들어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네. 음.
그래서 그때는 뭐 그림체도 그렇고
네.
음, 맞아요.
이게 그렇게 크게 성공하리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예.
음, 네네.
근데 이제 돌이켜보니까 그때가 좋았죠.
아.
음.
<laughs>
<laughs> 그
지금보다는 그때가 낫다.
네.
아, 예.
지금보다는 훨씬 어, 좀 스토리도 있고
아.
네.
네.
허세도 좀 덜하고 뭔가 진행이 되는 만화였죠.
아, 예.
네.
네.
네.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튜디오 삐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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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스튜디오 삐에로가 만드는 작품들 중에서 발퀄로
네.
네.
<laughs> 유명했어요. 막 이상하고 신체 비율도 이상해지고 막 그러다가 꼭 중요한 결전,
음. 네.
네.
요때만 작화력이 폭발을 해요.
아, 그때를 위해.
네. <laughs>
어.
<laughs> 뭐, 예.
그때까지 다 버리고 있다가 딱 그때만 진짜 바짝 그려요.
아, 예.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참 그 블리치 팬한테는 원망과 이제 사랑을 동시에 많이 받았던 애니메이션이고,
네. 네.
또 국내에는 또 유명해진 계기가 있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바로 이제 엔딩곡이
아, 어떤 거죠?
네.
혜성이
네.
딱 하늘을 날아다니는 피아노 리프 되게 이쁘죠.
어두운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윤아 씨가 그 우리나라에 데뷔했을 때 혜성, 어.
혜성 불러달라 했는데 비밀번호 사팔육 부르고.
형, 아, 네.
아, 그래서 언젠가는 부르겠지 했는데 이제 그게 리패키지 앨범인가? 그런 데서 한번 나왔죠.
네.
그 앨범 명반이요. 그 앨범에 있는 노래들은 버릴 게 하나도 없어.
예. 그 앨범에 또 있는 노래 중에 하나가 터치.
음, 네.
터치.
예.
터치.
네.
블리치 애니메이션 자체가 일본에서도 엄청나게 이제 한때 인기를 쫙 끌었다가 차대 영업처럼 사라졌거든요, 인기가.
네. 아, 네.
아까 챕터 얘기했는데
<laughs>
네.
천년 혈전편에 들어가기 전에
네.
네.
그냥 풀브링 편에서 정리가 돼요.
아, 애니메이션 자체로 완결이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네.
더 넘어가지 않고 그냥 거기서 끝나요.
어. 아.
애니메이션 팬들은 아, 블리치가 나름 사형 선고 아닌 사형 선고를 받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저도 아, 그러면 이제 끝날 때가 됐겠지 했는데 안 끝나는 거야 자꾸.
네. 아. 네. 네.
심지어 다시 보잖아요. 그닥 진행이 안 돼 있어.
예.
아.
그러니까 잡지로 보면은 되게 느려요, 진도가.
네.
근데 단행본이 가서 읽으면은 김성모의 막 럭키장 보는 것처럼 쭉쭉 넘어가.
아.
페이지가 훅훅 넘어가 그냥.
아니, 이게 그림을 큼직큼직하게 그리잖아요.
네.
어, 어.
여백도 엄청나게 많고.
네.
그러니까 한 권 읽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립니다.
벌써 다 본겨?
예.
<laughs>
<laughs> 헌터헌터 같은 경우에는 막 한참 뒤에 보면은 이제 까먹잖아요, 내용을.
음. 음.
그래서 앞에를 다시 봐야 되는데 이거
까먹고, 예.
음.
같은 경우에 뭐 이거밖에 진행이 안 됐어라고 해가지고 오히려 그런 부담은 없겠네요.
아, 그런 건 없어요.
아, 그렇죠.
네네.
캐주얼 할 수 있죠, 그렇게.
근데 오히려 그런 건 있어요.
네. 어떤 거죠?
십몇 탄에 주인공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분명히 그전 주인공이 자, 이제부터 내가 한번 힘을 발휘해볼까?
<laughs> 네. 네.
라고 했는데 중간에 끊겨요.
예.
네.
네.
그리고 다른 애들 한 번씩 보여주면 그게 벌써 한두 달이 지나 주인공은 뭐하고 있어? 이러면 갑자기 뻗어 있어. 나름 분석해보는 블리치 인기 하락의 요인! 반복되는 패턴이 하나가 있어요.
아, 맞아요.
응.
무조건 기술 뭐 선공개하는 사람이 지는 거야.
아, <laughs> 맞아요.
그 항상 뭐라고?
예.
라고 하면서 시작되는, 예, 그런 이제 그 반복되는 패턴.
이럴 수가.
네.
희생자는 주로 토시로죠.
예, 그쵸.
십 번대 대장.
만해 뭐 이런 거를 쓰는 장면이나 경화수어를 쓰면서 사실상 이건 다 최면이었다 라고 끝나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네. 네. 아, 맞아요.
그럼 반대로 물어보지.
네.
<laughs> 내가 언제부터 경화소를 쓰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거에 대해서, 예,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상황을 한번
이거 말장난이 되게 심해. 네.
네.
보여드릴게요.
아, 네. 여기까지다! 민호!
이걸 본 건 네가 두 번째다!
뭐라고?
보여주마! 나의 만회를!
안 돼, 안 돼.
나의 승리다!
언제부터 네 승리라고 생각했지?
뭐라고?
깨져라, 경화수월.
<laughs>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먼저 승리를 장담한 놈이 지는 거군요.
아, 그렇죠. 항상 뭔가 앞에 허세를 부리면은 뒤에 뒤통수를 맞게 되어 있어요.
예. 예. 아, <laughs> 계속 반복되는 패턴 같은 게 좀 보였어요. 소울 소사이어티에서 이제 내가 뭐 몇 번째 대장이다, 뭐 몇 번째 대장이다 막 나오고, 오, 뭐 대, 대장이 뭐 열세 명이나 있는 거야?
네.
그래서 막 이렇게 보다가, 뭐 또 이제 아랑칼 편에 넘어가가지고 뭐 몇 번이다, 이거 일 번부터 뭐 십 번이다, 뭐 이렇게 있고.
네. 네, 십 번이다.
일단 뭐가 막혀요. 네.
네, 맞아.
이치고가 막힙니다, 뭐에. 일단 내 무의식 속에 들어가서 이제 참호를 만나면 이제
아,
아, 진짜 그것도 짜, 지겨워.
<laughs> 너무 반복이야.
스토리 진행에 더딤이 있어요.
아, 네네.
네. 일주일에 한 번 연재를 하는 만화임에도 불구하고 월간지보다 진행이 안 나가요.
아.
<laughs> 아, 답답해 뒤질 것 같아요, 아주
<laughs>
제가
그냥.
싸우면서 허세를 너무 많이 부려가지고 뭐 그냥 말싸움밖에 없어.
어. 어. 일 주차에 싸워요.
네.
그러면은 주인공이 질 것 같아.
네.
거기서 끝나.
네.
이 주차에 주인공이 반전을 해.
네.
주인공이 막 이길 것 같아.
네.
근데 마지막에 또 저기 아직 나에게 숨겨진 게 하나 더 있지 하면서 끝나. 그럼 그 다음 주에 저기 그걸 보여주면서 막 수세에 몰려. 근데 주인공이 아 이러면서 또 한 번 기합 주고 끝나.
네. 네.
그럼 다음 주에 다음 다른 싸움이 또 있는 거야.
이런 스토리 진행의 더딤을 긍정적으로 보자면은 이 쿠보라는 작가가 이 캐릭터를 너무 사랑해서 그래요.
네.
그러니까
아,
아,
한 명 한 명 다 해보려고 하다
아,
아,
보니까 이렇게 된 게 아닌가.
그 캐릭터를 너무 사랑하신 나머지
네. 네.
네.
초반에는 배경도 그리셨거든요.
네.
네.
아, 후반에는 배경을 안 그려요.
<laughs> 캐릭터만 그래요.
외모 그죠? 네. 외모.
캐릭터만 자꾸 그려. 뒤에가 되게 여백의미가 확실해.
네.
나중에 단행본에 채워넣으려고 그러나 했어.
네.
잡지 볼 때. 아유, 횡하네.
그래서 아랑칼, 아랑칼 때부터는 싸울 때 하늘에서 싸워.
어.
네.
<laughs> 배경이 없어.
하늘만 나와. 심지어 구름 한 조각 있으면 다행이야.
아,
그리고 밤 시내는 새까만데 가끔 달 하나 그려놔.
네. 아,
<laughs> 이게 다야. 한 장 한 장 너무너무 크게 그리니까 단행본 봤을 때 지르니까 당연히 빠르지.
네.
네.
음, 네네.
크니까 연재분을 보면 너무 답답해 뒤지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음,
일 대일 성이.
싸우는 장면을 한 그 주차에도 이렇게 다양하게 보여주거나
네.
네네.
아니면 그 상, 어,
시점의 이동이 다양한데
네네.
상황을 아니면 한 번에 정리해주는 한 컷이라도 나오던가 뭐 이런 게 있는데 무조건 일 대일.
음, 아,
아니면 다수로 싸워도 그 적과의 에피소드가 끝날 때까지 다른 애들 나오지 않아.
네. 아, 끼어들지 마. 이건 내 싸움이야.
어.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모아놓고 보면은 한 시간 동안 일어나는 일이 일 년이 걸리는 거지.
또 한 가지는 고노의 뭔 놈의 유일한 게 그렇게 많아요, 이 만화에는.
네, 어떤 게 많다고요?
아, 유일한 거.
유일한 게 많아요.
아,
뭐 예를 들어서 토시로 나의, 나의 참백도는 아마 마네랑 시가 가장 차이가 안 나는 참백도일 것이다 부터 시작해서 유일하게 뭐 내가 나는 아랑칼 중에서 숫자가 변하는 거라든지
아, 네네. 네네.
아,
뭐 유일하게 퀸시 중에서 나만 있을 수 있다든지 뭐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이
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만화에.
온리 성애자.
나 진짜
아,
<laughs>
일단 저는 제일 충격이었던 거는 그 야미 영번설.
아,
아,
그때 진짜로 그 인터넷 웹페이지에 다들 몇 달 전부터 설마 그건 아니겠지.
네.
음,
설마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진행하면 진짜 쿠보는 만화가 타이틀 떼야 된다. 진짜 심지어 이런 얘기까지 오고 갔어요.
네.
토시 하나 안 틀리고 그게 그대로 나와버리니까 어, 정림이가 떨어져.
네.
<laughs> 떨어지고 만해가
음,
네.
그 엄청난 그 귀족 가문에서도
음, 어,
네네.
몇 년, 몇 년에 한 번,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능력이라고 하더니 개나 소다 다 만해를 쓸 수 있는데 지금까지 안 보여준 거지 이런 이런
네. 갔어? 네.
어,
느낌이잖아요.
아, 네.
만해조차도. 알고 보면 만해 쓸 줄 아는데 되게 많아.
네.
이런 떡밥 같은 거 설정은 좋은데 이걸
어,
네.
풀어내는 능력이
음,
음.
아 너무 그러니까 효과적이지 않게.
그냥 말 한마디로
타이밍이.
어, 그러니까
끝나버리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 또 혈통빨로 가잖아요. 이 친구 아빠가 알고 보니까 뭐 사신이었다.
사신이 십 번대 대장이었다.
어.
아, 예, 예.
아니 나름대로 이게 회수할 때 이렇게 임팩트가 있게 연출하던가 말 한마디로 끝나니까 문제인
네.
어, 어.
거야.
음.
나는 너를 사실 은혼 들어간 인형일 때는 이치고라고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어. 이런 식으로 끝나니까 문제인 거야.
아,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아니, 일본판에서 정말 그 어이, 이바 이런 식으로 부른다고 나와요.
네.
근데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또 그걸
아,
아, 그러니까
모르니까 우리나라에서 다 이치고하다
<laughs> 우리나라에서 이치고라 했구나.
아니 이 번역하신 분 성함이 일단 오경화소리 이래서 말이에요.
번역해놨어. 오경화소.
경화소리 쓰신다고.
아, 경화소.
예.
아니, 근데 이게 그분만의 죄는 아니야.
오경화소리 괜히 나온 게 아니야.
아, 예.
네, 왜냐면 그분도 알 수가 없었겠지, 이럴 줄은.
아, 거기서 뭐 미리 알려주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우리가 아빠가 그냥 얘한테 이바라고 했으니까 그냥, 아, 이것 좀 우리나라
네.
정서를 바꿔야지.
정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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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정상 맞지 않는다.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쿠보의 깨져라 경화소를 했던 걸로.
어. 그러니까. 그리고 엄마가 퀸시였는데
네.
네.
그것도 엄마 죽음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너무너무 내가 어이가 없었어. 사실 너네 엄마는 그 퀸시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음.
네.
그날 너네 엄마가 죽는다는 건 생각도 못했어.
어.
호로의 영합을 느끼긴 했지만 난 나가지 않았지.
네.
근데 하필이면 그 타이밍에 그, 그 퀸시의 힘을 걷어가 버리는 바람에 엄마가 죽은 거야.
네.
그것도 진짜 웃겼고, 그 엄마 죽인 호로도 막
네.
그랜드 피셔.
어, 그랜드 피셔 걔도 막 가, 가면 벗고 막
네.
네.
해가지고 나중에 어, 얘랑 이치고랑 어, 뭐 붙는 게 나오겠구나 했는데
복수랑, 예.
네.
갑자기 아빠가 나타나서 한 번에 죽여버리고 그 다음이 없어.
아까운 캐릭터들이 너무 많아갖고.
아, 그렇죠. 너무 희생된 캐릭터 너무 많죠.
음, 네.
음, 그래갖고 너무 슬퍼요.
이치마루기는 좀 약간 어이없지 않았어요? 뭐가 좀 이- 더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가,
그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
예.
이치마루 긴이 도대체 란키쿠한테 돌려주고 싶었던 게 뭘까?
예.
그러면 아이즈 사스케가 그 란키쿠에게서 뺏어간 게 뭘까?
예.
이게 안 밝혀지니까.
사실 별것도 없었고
어.
어.
오히려 역관광 당하잖아요.
아, 진짜 웃겨요. <laughs>
아, 난 진짜 이치마루 긴이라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아,
아, 그럼요.
근데 너무 어이없게 가니까 뭐라도 더 해보고 하지.
아,
아니, 그럴 거면 왜 그랬어? <laughs> 같이 있지.
걔한테 그렇게 위장전입하면 시간이 아깝다. 시간이
아,
예.
아까워.
어, 어,
우르키오라.
우르키오라.
우르키오라랑 이제 이치고가 싸울 때 이제
네.
어.
호로아가 돼서 싸우잖아요.
네.
아, 맞아요.
그래서 다 이겨놓고 갑자기 정신 차려가지고 방금 전 건 내, 내 실력이 아니었다.
써.
내 팔다리를 잘라라, 우르키오라. <laughs> 뭐 개소리야.
이건 내가 이긴 게 아니야. 이겨도 내가 이긴 게 아니라고. 이러면서 이제 <laughs> 생떼죠, 생떼.
아니, 그, 그럼 나중에, 나중에 회복하고 다시 싸우자든지.
음.
그럼, 그러면 되지. 뭐 팔다리를 잘라는 말이 됩니까?
제일 유명한 건 그거잖아요.
뭐 어떤 거요?
아란칼 편 때
어떤 거죠?
네.
그 바이저드 친구들 그
아, 맞아.
아, 네네.
철권 단지풍 하고서 나왔다 안 나왔어.
안 나와.
철권 단지풍이 뭐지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
지금 몇 년 동안 안 나왔어, 그거 하고서.
그래서 한때 그 설이 그거였어요.
네.
철권 단지풍 쓰면 사라지는 마늘. 쓰면 캐릭터가 사라지는 마늘.
네.
아, 아, 가장 무서운 만회네요.
그럼요.
아,
아, 존재 자체를 지워버리는
아,
아,
만회야.
어.
어, 제일 무서운 거네.
아, 블리치는 정말 다수의 피해자가 많은 만화 애니메이션입니다.
음.
다 그냥 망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블리치란 만화가 이제
네.
네.
그 인기와 그 비판과 이런 걸 동시에 받고 있는 중이고, 이제 연재가 완결에 지금 가까워지고 있다.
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만약에 유유백서의 그 루트를 그대로 따라간다고 하면은 마지막에 결국
네.
네.
현세로 돌아와서 어, 사신대행을 또 하면서 어, 마무리를 할 텐데, 아, 그렇죠.
네. 네. 친구들이랑 또 이렇게 끝나겠죠.
우리들의 고등학교 일 학년은 그렇게 끝났다.
아, 아이, 아니겠지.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들의 고교 시절은 이렇게 끝났다.
어, 아니겠지.
그러면서 이제 대학생이 딱 돼가지고 이제 <laughs> 이제 새로운 블리치는 이제 시작한다.
치즈, 치즈 in the 블리치.
근데 시, 어,
<laughs> 아니면은 현세와 그 호로의 세계와 소울 소사이어티의 경계가 애매해져서 다 같이 모여 사는 We Are the World가 되지 않을까.
네. 음.
유력시 내네요.
어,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네.
네.
돼요. 네.
근데 처음에 그 아란카를 막은 이유가 그걸 막기 위해서 그랬던 거 아닌가요?
네, 맞아요.
하지만 이제 그, 어,
<laughs> 소스케가 하는 건 안 되고, 내가 하는 건데.
네. 내가 하면, 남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로맨스.
어,
아, 녹화 시간 대략 한 시간 십 분 동안 깠네요.
네. 어, 많이 깠다.
네, 오늘 한 작품 갖고 이렇게 까기는 쉽지 않거든요.
네.
네, 네. 참 많은 얘기가 나왔네요.
다 못 깠어요, 미처.
네.
아, 그럼요. 블리치는 여기서 어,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 만화영화는 대형 팬더.
대형 팬더.
깨져라, 경화수월. 내가 지금까지 뭘 본 거지?
뭐라고?
이럴 수가.
주호민 씨가 그 뭔가를 망하게 하는 대로 유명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 어,
트위터에 글 봤어요.
파경입니까?
네.
예, 그, 자기가 갔던
파괴왕이에요.
네.
대학교가 이제 애니메이션과가 없어지고,
네.
네.
그리고 이제 알바했던 까르푸가 문을 닫고.
네.
까르푸.
<laughs> 저도 이랬죠.
까르푸에서도 일하지 않았어요?
아,
거기서 지금은 불법이지만
<laughs> 네.
네.
닭한테 사신 아니었어요? 닭의 사신?
제가 그 차물 같은 걸 들고 했어요.
아, 진짜.
너의 창백대 이름 뭐였냐?
<laughs>
게르 아니야? 게르? 게르 아니야?
만의 어떤 능력인가요?
아, 마네는 바로 이제 닭도리탕용으로 만드는 능력이죠.
아,
닭의 취약점은 여기야.
목, 어.
아, 아, 네.
여기를 반을 갈라야 돼. 그 다음에 척추를 딱 찍어서 한 번에 갈라야 닭이 반으로 쪼개진다고.
네. 네. 아, 대단한 능력이네요.
아, 그럼.
하지만 난 닭 중에서도 유일하게 여기를 갈리고도 죽지 않는 닭이야.
응. 아, 아, 거기다가
이런 느낌이에요.
네.
여러분은 모를 거예요. 그 닭의 덩군역에
네. 네.
네.
손을 넣어서 지방을 빼는 그 기분을.
아,
이게 얼마나 어, 불쾌하고 힘들었는지.
귀도입니까?
그리고 가끔씩 오셔서
네.
네.
껍질을 벗겨달라는 분이 계세요.
네.
아, 껍질 벗기는 건 정말 그 섬세한 작업을 요합니다.
아, 네.
네.
아,
촥촥촥 한 번에 벗길 수 있는 그 스킬이 있어요.
네.
아,
삭삭 촥. 아,
비도 몇 번인가요?
구십 번대다, 구십 번대.
아,
<laughs>
최소.
아, 예.
구십 번대. 어.
그거랑 그 다음에 봉투 스킬이 있어요. 봉투 이렇게 그 마트 가면은 봉투 갖고 싹싹싹 접으면 이렇게 길게 돼요.
네. 네.
네네.
여기 딱딱 접어가지고 이렇게 꽂아놔요. 그러면 이제 뭐 오면은 바로 들어서 담고 이렇게 딱 들어서 묶으면 돼요.
네.
네, 여러 가지 스킬을 배웠죠.
어,
네. 어, 오늘 블리치랑 별로 상관없는 내용이네요.
<laughs> 아, 그쵸, 그쵸.
<laughs> 네.
네. 이런 거는 고담이었으면 뒤에 하이라이트로 내보냈겠죠.
네.
안 돼, 안 돼.
에이디비씨.